안재현에게는 결혼 전 장만한 금호동 아파트와 결혼 이후 마련한 용인 신혼집 등이 있었는데요. 구혜선은 이 두 채를 모두 자신의 명의로 바꿔달라고 요구합니다. 자신의 인생을 망친 대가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배우 안재현이 티비엔 예능 프로그램 신서유기 스페셜 격인 스프링캠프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스프링캠프는 신서유기 멤버들이 캠핑을 떠나는 에피소드를 담은 예능인데요. 멤버들이 모두 함께하는 스핀오프 격인 만큼 본편인 신서유기에도 합류할 전망입니다. 제작진은 스프링캠프 촬영 전 안재현과의 논의를 거쳐 합류를 결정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안재현은 전처 구혜선과 이혼을 둘러싼 갈등으로 이천이십 년 일월 이후 활동에 나서지 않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일 년 사 개월 만에 연예계에 복귀하는 셈입니다. 팬들은 그의 복귀를 반색하고 나섰는데요. 돌아와줘서 고맙다, 기다렸다, 복귀를 축하한다 등의 축하글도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안재현을 둘러싼 부정적인 시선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일각에서는 구혜선과의 혼인 생활에 있어 파탄 원인자를 안재현으로 인식하는 경향까지 있는데요. 이와 같은 상황 때문에 우리 사회에서는 먼저 폭로를 터뜨린 자의 목소리에 더욱 힘이 실린다는 반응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는 안재현을 향한 비난이 왜 도를 넘은 것인지, 진짜 책임져야 하는 사람이 어느 쪽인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사람의 관계 변화를 간단하게 정리해보겠습니다. 안재현과 구혜선은 이천십오 년 케이비에스 이티비 블러드를 통해 인연을 맺었습니다. 이후 연인으로 발전했고 일 년간의 열애 끝에 이천십육 년 오월 결혼식을 올렸는데요. 당시 연예계에서 가장 주목받던 남자 배우가 연상의 선배 배우와 결혼한다는 사실에 큰 관심이 쏠렸습니다. 특히나 안재현이 워낙 잘 나가던 시기라 주위의 반대가 거셌다고 하는데요. 안재현은 당시 거의 톱스타 직전 단계까지 성장한 상태였기 때문에 활동에 좀 더 집중해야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조언이 정말 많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안재현은 주위의 만류를 딛고 구혜선과의 결혼에 골인합니다. 이후 두 사람은 티비엔 신혼일기라는 프로그램에 함께 출연하며 남다른 애정을 과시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안구 커플의 결혼 생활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구혜선이 이천십구 년 팔월 십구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폭로글을 올리면서부터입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본 내용입니다. 당시 양측의 주장과 사실관계에 대해 따져보려고 하는데요. 구혜선의 주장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권태기로 변심한 남편은 이혼을 원하고 저는 가정을 지키려고 한다. 두 번째, 대표님과 당신이 나를 욕한 카톡을 읽었다. 세 번째, 안재현이 사는 집의 모든 인테리어 비용 또한 구혜선의 비용으로 한 일이었다.
네 번째, 술에 취해 여성과 통화하는 것을 제 눈으로도 보고 귀로도 들었다. 다섯 번째, 섹시하지 않은 젖꼭지를 가지고 있어서 꼭 이혼하고 싶다는 말을 해온 남편이었다. 여섯 번째, 마지막 인사를 드리겠다. 일곱 번째, 현재 촬영하는 드라마 여배우와 염문설이 너무 많이 들려와서 혼란스럽다. 여배우와 호텔에서 가운을 입은 채 야식을 먹는 사진을 가지고 있다. 추가적인 폭로도 많았지만 주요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구혜선의 폭로를 쉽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네가 졸라서 결혼까지 했지만 감히 권태기로 변심해 이혼을 원한다. 너는 내가 섹시하지 않은 젖꼭지를 가지고 있다고 했고 함께 촬영한 여배우들과 염문설까지 들려왔다. 술에 취하면 내 앞에서 여성들과 전화통화까지 했다. 그리고 소속사 대표와 내 뒷담화까지 했다. 이렇게 정리하고 보니까 안재현 씨가 정말 극강의 파렴치범으로 보일 정도인데요. 하지만 이후 디지털 포렌식으로 복구된 안재현의 문자를 통해 구혜선의 주장이 대부분 허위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핵심 내용만 추려보겠습니다. 구혜선의 말 중에 유일하게 확인된 사실은 안재현이 이혼을 원했다는 겁니다. 왜 원했을까? 그건 부부만이 알겠죠. 다만 안재현이 구혜선에게 끌려다니는 모습이 곳곳에서 포착됩니다. 신서유기 촬영을 할 당시 안재현이 하루 종일 전화기를 붙잡고 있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히기도 했는데요. 통화 상대자는 당연히 구혜선이었습니다. 당시에는 sweet guy, 애처가는 별칭이 안재현에게 붙었는데요. 하지만 최근 김딱딱 등 일련의 사태를 겪으면서 이를 바라보는 대중들의 시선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또한 가정을 지키길 원한다는 구혜선의 말과는 달리 양측은 이혼에 대해 협의를 진행 중에 있었습니다. 이 시점은 구혜선의 첫 번째 폭로글 이전이었는데요. 구혜선은 폭로 일주일 전인 팔월 칠일부터 안재현에게 금전을 요구합니다. 무리한 요구들이었지만 안재현은 아무런 증빙서류를 받지 않고 구천만 원을 송금합니다. 그 내역을 보면 인테리어 비용 사천육백만 원, 결혼식 기부 비용 삼천만 원, 결혼 식사비 백오십만 원, 가사노동비 이천구백삼십만 원 등이었는데요. 이 가사노동비라는 것이 참 재밌습니다. 구혜선은 미우새를 통해 항상 배달 음식을 시켜 먹는다 라고 밝힌 바가 있는데요. 결국 그녀는 청소, 빨래 등을 한 비용을 일당 사만 원으로 쳐 삼 년간 이천구백이십만 원을 정산해 받았습니다. 끝이었느냐? 물론 아닙니다. 안재현에게는 결혼 전 장만한 금호동 아파트와 결혼 이후 마련한 용인 신혼집 등이 있었는데요. 모두 안재현의 명의였습니다. 구혜선은 이 두 채를 모두 자신의 명의로 바꿔달라고 요구합니다. 그 명목은 자신의 인생을 망친 대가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기준으로 금호동 아파트의 호가는 십이억 원대, 용인집은 칠억 오천만 원대였습니다. 금전 요구를 통해 구천만 원을 받은 뒤 이십억 원에 달하는 집 두 채까지 요구를 한 것이죠. 그렇다면 당시 안재현이 돈이 많았느냐? 최초 구천만 원을 줄 때도 안재현은 마이너스 통장을 이용했습니다. 한 가지 다행인 것은 결과적으로 집 명의까지 넘겨주진 않았습니다. 사실 두 채 모두 혼인 전에 모은 재산으로 매입한 부동산이기 때문에 안재현에게는 재산 분할의 의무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 양측이 정서적으로는 잘 통했느냐? 부부간의 일이니 제삼자가 명확하게 알 길은 없습니다. 다만 당시 양측은 모두 우울증을 앓았다고 하는데요. 안재현 쪽이 좀 더 깊이 앓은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 문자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당신은 원래 우울한 거야. 나 때문이 아니라 살아온 인생 자체가 우울했던 거지. 내가 그렇게 만든 게 아니야. 이혼 안 해. 평생 밖에서 그러고 살아. 내가 우울한 거 나 자신이라 당신에게 우울함 책임지라고 하고 싶지 않아. 그러나 나는 내 탓으로 돌려. 우울함 극복해. 당신은 원래 우울한 거야. 우울증 환자에게 가장 치명적인 말 중 하나라고 하죠. 그만큼 부부간의 배려가 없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여배우와의 염문설은 어떻게 됐을까요? 구혜선은 당시 안재현과의 이혼 사유는 안재현의 외도 때문이다. 결혼 후 남편 컴퓨터에서 발견된 여배우와 호텔에서 가운을 입은 채 야식을 먹고 있는 사진을 가지고 있다. 법원에 증거로 제출하겠다. 이렇게 밝힌 바가 있는데요. 당시 당사자로 지목된 오연서 측은 법적 고소까지 검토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야식을 먹는 사진은 안재현의 결혼 전 사진으로 드러났고 추가적인 자료나 증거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민폐도 이런 민폐가 없습니다. 대체 오연서 씨가 무슨 죄입니까? 그렇다면 가장 뜨거웠던 젖꼭지 발언은 과연 어떻게 된 걸까요? 이 역시 문자를 통해 진상이 드러났습니다. 젖꼭지 발언은 안재현이 아닌 구혜선의 입을 통해 나온 말이었습니다. 젖꼭지를 그렇게 꼬집어대고 섹시하지 않아서 이혼하고 싶어? 너 존중받고 살고 싶으면 이 와이프 먼저 존중해. 그거 생파 영상이야. 구혜선의 폭로처럼 문제의 발언에 대한 안재현의 언급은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구혜선은 안재현이 직접 언급한 것처럼 폭로해 안재현이 엄청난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구혜선의 폭로는 족족 증거나 자료를 통해 반박됐습니다. 공개하겠다는 자료들은 대다수 다른 내용이거나 아예 없었습니다. 이에 대한 사과도 전혀 없었는데요. 사과 대신 그녀는 그해 구월 신곡을 발표했습니다. 죽어야만 하는가요? 라는 섬뜩한 타이틀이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런 상황인데도 구혜선을 향한 동정 여론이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여자가 얼마나 힘들면 저렇게 할까? 이해해줘야 한다. 남편의 변심 때문에 변한 여자가 정말로 안타깝다. 결국 양측은 이천이십 년 칠월 비공개 조정을 통해 협의이혼으로 결혼 생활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안재현은 모든 활동을 중단한 채 우울증 치료에 전념했습니다. 간간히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사진을 통한 팬들과의 소통이 전부였습니다. 반면 은퇴까지 암시했던 구혜선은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전시회도 했고 에세이도 출간했습니다. 인기 예능 엠비씨 전지적 참견 시점에도 출연했죠. 특히나 김수미의 수미산장에 출연해 화제의 중심에 서기도 했는데요. 당시 구혜선이 했던 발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 연애 많이 해요, 선생님. 저 사랑하고 있어요. 널린 게 남자예요. 과연 안재현이 예능 프로그램에 나와 똑같은 발언을 했다면 그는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안재현은 이런 상황들을 모두 지켜보면서도 어떠한 입장이나 심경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랜 기다림 끝에 신서유기를 통해 복귀를 하게 된 것인데요. 그런 그를 향한 비난이 과연 정당한 것인지 진정으로 생각해 볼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